안녕하세요, 옐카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요, 로블록스 게임에 있는 바닥은 용암입니다 게임처럼 점점 올라오는 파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주로 미니게임이나 홍수 서바이벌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간단하니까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있는 버튼, 파트 버튼을 클릭해서 파트를 소환해 주시고요. 스케일을 클릭해서 원하는 사이즈로 파트의 크기를 늘려줍니다. 이제 이 파트가 점점 올라오면서 플레이어들을 죽이는 파트가 될 거예요. 일단 색이랑 재질부터 바꾸어 보도록 할게요. 빨간색에서 네온으로. 다음으로 View에서 익스플로러 창을 켜줍니다. 그리고요, 파트를 클릭해서 더하기를 클릭하고 스크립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에서 용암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이 스크립트에 붙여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스크립트 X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 파트에 닿았을 때 플레이어가 죽게 됩니다. 자, 이제 닿았을 때 죽는 스크립트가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파트가 점점 올라오는 스크립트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파트의 크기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용암 스크립트를 넣었던 파트를 클릭하고 더하기를 클릭해서 스크립트를 하나 더 추가해줍니다. 이번에도 더보기란에서 스크립트를 복사해 여기 스크립트에 붙여 넣어주세요. 자, 이 스크립트입니다. 붙여 넣어주셨으면 한번 플레이를 해보세요. 파트의 크기가 1초마다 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신에 맞게, 자신의 게임에 맞게 스크립트를 수정해 보도록 하죠. 일단 수정하기 전에 이 파트를 클릭하고 View 탭을 클릭해서 Property 창을 켜준 후 사이즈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파트의 크기가 커지는 스크립트에 사이즈 11번 줄에 이렇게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스크립트 X, 다시 파트를 클릭해서 이번에는 포지션을 복사해서 여기 12번 줄 숫자에 붙여 넣어 줍니다.
그리고 1번 줄 reset time에 보시면 15라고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을 거예요. 이 1번 줄 reset time을 설명해 드리자면 플레이를 했을 때 용암이 점점 올라오고 15초가 지나면 이렇게 용암이 다시 줄어들고 5초 뒤에 다시 용암의 크기가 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번 줄에 있는 reset time은 용암이 계속 올라간 후 리셋되는 타임을 말합니다. 그리고 용암 파트가 계속 리셋돼야 하니까 여기 reset time 15 이렇게 명령을 추가해서 수정을 해줄게요. 자, 아까 설명했듯 이렇게 reset time에 30초를 적게 되면 용암이 계속 올라가다가 30초가 지나면 다시 이 상태로 돌아와서 리셋되게 되고요. 자, 1번 줄은 이렇게 reset time이었고 다음으로 수정해야 할 것은 4번 줄입니다. wait 1이 적혀 있는데 여기에 0.5를 적게 되면 용암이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지게 돼요. 0.5를 적었으니까 0.5초마다 한 칸씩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용암이 올라가는 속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13번 줄의 wait 부분은 지금 5초라고 돼 있는데 아까 테스트 했을 때 제가 리셋된 후 5초 뒤에 다시 용암이 올라간다고 했었죠. 그 쉬는 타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셋된 후에 말이죠. 그 쉬는 타임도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쉬는 타임 없이 리셋되면 바로 올라가도록 하고 싶으신 분은 이 wait 부분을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3초로 해놓을게요. 그리고 14번 줄 reset time이 또 있죠. 그리고 뒤에 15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1번 줄에 적었던 숫자와 동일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0.5초마다 용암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아까 올라가는 시간을 0.5초로 했으니까 30초 뒤에 리셋이 되는 게 아니고 칸칸이 30번을 올라간 후 리셋이 됩니다. 아까 1초씩 올라가서 그냥 30초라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은 0.5초씩 한 칸을 올라가니까 그냥 30칸 올라가면 리셋된다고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30칸을 올라갔다가 다시 리셋되고 쉬는 시간 3초를 기다리고 다시 올라가는 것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안녕!